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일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곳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많은 학자들이 어, 사도행전에 대한 어, 중요함을 대단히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은 교회의 성립과 교회가 어떻게 부흥하고 성장해 가는가를 역사적으로 잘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 핵심에 성령의 은혜, 역사, 그것이 교회가 교회답게 하는 일, 교회답, 교회가 교회답게 하는 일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역사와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 성령 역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지요. 음, 누가복음을 지은 누가가 사도행전도 함께 지었습니다. 그걸 써서 데오빌로라는 총독에게 전해줍니다. 누가는 평범한 사람인 사도들이 오순절 사건 이후에 대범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사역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특별히 사도들에게 당신의 권위를 위임하셨습니다.
그 권위의 위임은 수많은 이적과 기적, 그것을 통해 기정사실화합니다. 하나님은 사도들에게 권력을 위임한 게 아닙니다. 어떤 힘을 위임한 게 아니라 권한과 위치를 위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도들에게 힘, 세상이 말하는 권력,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역사로 교회가 부흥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것을 위임하신 겁니다. 성령의 임재는 평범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권위를 위임했다는 증거를 보입니다. 성령 임재는 사람의 변하는 것과 함께 외적으로 이적과 기적이 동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의 시대에 이적과 기사가 굉장히 많았다, 이렇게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에 보면 대단히 많은 기적들, 병이 고쳐지고 그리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옛날에 이천 년 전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에도 지금도 하나님이 당신이 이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기적과 이적을 동반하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부흥하는 교회들이 아무런 뜨거움 없이, 능력 없이, 기적 없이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할 때는 항상 세상이 알지 못하고 세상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하는 정도의, 이해할 수 없다 하는 정도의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이 정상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몸인 교회와 또 성도들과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면 교회의 성도들은 그 말씀 앞에 엎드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더 많은 능력과 은혜로 함께 하시는 거죠. 오늘 본문은 그 많은 사도시대에 일어났던 이적 중에, 기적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대표적인 기적이죠. 오늘은 우리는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앉은뱅이를 베드로와 요한이 고친 사건에 대해서 기록한 것을, 기록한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한번 생각해 볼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한과 베드로의 관심과 앉은뱅이의 관심이 대단히 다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것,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대단히 상이하다 하는 거죠.
앉은뱅이가 바라는 것과 관심은 성전을 향해 올라오는 수많은 사람들의 발걸음과 돈주머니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걸어 올라오는가에 따라 그 사람의 앉은뱅이의 수입이 달라지는 거죠. 돈주머니가 얼마나 두둑하냐에 따라 더 많은 돈을 구걸할 수 있다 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관심은 사람이 아닌 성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는 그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속에 성령이 주시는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그 두 글자, 그 글자가 새겨져 있는 것이죠. 그 마음을 가지고 성전을 향합니다. 그 능력은 세상의 관심사를 뛰어넘어 사람의 본질적인 부분을 바꾸는 것, 그것에 대한 힘입니다. 그리고 본질적인 관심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죠. 베드로와 요한은 오순절 강림 사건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고 알게 됩니다. 그리고 숨어 지내던 로마 사람들에게 잡혀 죽을지 모른다는 두려움과 그리고 예수님을 버린 그 자책감 때문에 숨어서 괴로워하던 그 베드로가, 요한이 세상 사람들 앞에 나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하는 사람으로 바뀌죠. 그들 앞에 앉은뱅이도 그 이름을 통해 어그러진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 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사건을 보시면요, 정확하게 일 절에 보면 제구 시, 오늘날의 시간으로 오후 세 시, 장소는 성전 앞 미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간구하며 은혜 받기 위해 성전을 향합니다. 자기 죄를 씻고 하나님 은혜를 누리기 위해 성전을 향하죠. 그런데요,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 때 사람은 날마다 성전에 앉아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등지고 사람들의 발과 돈주머니를 봅니다. 진짜 은혜는 어디서부터 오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옵니다. 그런데 유대인이라고 하는, 정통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 앉은뱅이와 거름뱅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은 아랑곳하지 않고 성전이 주는 능력을 아랑곳하지 않고 등 돌려 세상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뭘까요? 돈입니다. 돈. 앉은뱅이는 죄사함과 은혜를 베푸는 성전을 가장, 가장 가까이에 두고 날마다 그곳에 가까이에 두고 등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돈을 향해 구걸하는 것, 그것이 앉은뱅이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비슷한 현상이 오늘날의 교회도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에 대해서 대단히 경고하죠. 중요하고 소중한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잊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은혜가 흘러나오는 말씀과 하나님의 성전, 주의 몸된 교회 앞에 등을 돌리고 세상을 향해 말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흘러나오고 말씀은 선포되지만 그냥 귀를 닫고 눈을 닫고 등 돌려 세상이 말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이, 진짜 심각한 교회들이, 심각한 일들이 일어나는 교회들을 보면 그 안에 말씀이 선포되지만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등 돌리고 있는 모습이 많습니다. 그리고 세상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이야기. 정치 이야기하고 경제 이야기하고 이것이 심각하다 말다를 얘기를 합니다. 교회는 세상의 정치와 세상의 경제 이야기, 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능력이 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게 교회입니다. 교회. 그런데 교회가, 수많은 교회들이 그 말씀 앞에 등지고 서서 세상을 향해 구걸합니다. 무엇을 구걸할까요? 돈을 구걸합니다. 권력을 구걸하고 힘을 구걸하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대단히 형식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거듭거듭 이야기하는데 일부 교회와 성도들이 형식적인 예배와 기도, 그리고 또 일부 십자가 은혜를 등지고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사소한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라보는, 그들이 그렇게 행하고 그렇게 보여줄 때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 새신자들은 그것을 닮습니다. 아, 그럴 수 있구나. 교회는 이런 데구나. 돈 자랑하고 힘 자랑하고 모든 것 세상이 주는 풍요함을 자랑하는 것이 교회구나. 그렇게 인지하며 대대손손 그렇게 물려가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 되어 있다. 그러면 너무너무 비참한 겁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보는, 성도들은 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보이는 건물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보고 살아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 않으면 그냥 세상이 말하는 그냥 모임 정도, 그 정도에 불과하죠. 오늘, 오늘 본문에 베드로와 요한을, 요한이 앉은뱅이와 마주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진짜 곰곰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 나옵니다. 그 둘의 관심사는 다릅니다. 앉은뱅이는, 앉은뱅이의 관심사는 은과 금이죠. 육 절을 보실까요? 육 절을 보시면 이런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렇게 말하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너에게 줄 은과 금, 돈이 없다, 이 말이죠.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사람의 수많은 사람들이 앉은뱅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다 압니다. 다. 은과 금. 그런데요, 사도들이 가지고 있는 게 있다는 거죠. 사도들이 받은 은혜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육 절 하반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름이요, 이름. 은과 금은 삶의 조금의 윤택함과 삶의 조금의 풍요를 줄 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본질적인 것부터 바꿔 새로운 삶을 살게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많은 목사님들이 강조하듯 오늘날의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복음이 필요하다고, 복음이. 복음을 모르는 다음 세대가 일어났고 복음이 선포되지 않은 교회가 있다는 거죠. 앉은뱅이에 진짜 필요한 건 복음입니다. 복음. 자신을 구렁텅이로 몰아넣었던 본질적인 거야. 그 구렁텅이에 몰아넣은 게 뭐죠? 힘없는 다리요. 그리고 굳어져, 굳어져버린 다리, 일어설 수 없고 뛸 수 없는 그 상황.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요. 너는 저주받았다고. 너는 안 된다고. 넌 틀렸다고. 하나님이 너를 버리신 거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그를 구렁텅이에 몰아넣은 겁니다. 율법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주한 사람에게 불구가 된다. 불구가, 불구가 태어난다고요. 자기가 잘못했든 아니면 부모가 잘못했든 그렇게 태어나는 게 불구자라고요. 장애인이라고. 여러분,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교회가 약해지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면 교회가 잘못한 거라고. 너희의 부모들이, 부모들의 세대가 잘못한 거라고. 그러면서 에, 안 돼. 이 교회는 안 돼. 저 교회도 희망이 없어. 그러면 끊임없이 안 된다고 강조하죠. 근데 안 된다 소리 열 번 들으면요, 진짜 안 되는 줄 압니다.
예쁜 아이도, 예쁜 처자들 있잖아요. 그 처자들한테 가서 열 번 있잖아요. 열 번. 야, 넌, 아, 넌 이래서 안 되고, 너는 이렇게 해서 안 예쁘고, 너는 이렇게 안 돼. 이거 열 번 하면요, 자기가 못생긴 줄 압니다. 근데 되게 웃긴 거는요, 진짜 못생긴 아이들 있잖아요. 못생긴 아이들한테 가서도 너는 예쁘고, 너는 착하고, 너는 이렇게 해서 좋고, 그렇게 열 번 얘기하면 자기가 진짜 예쁜 줄 알아요. 본질적인 걸 바꾸는 게 마음이라고, 마음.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사람의 마음을 바꾸고 싶어 합니다. 세상 보지 말고 은과 금 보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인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바라보라고 그 마음을 바꾸라고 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세상에 있는 것이 쓸모없다라고 풍요로 줄지 모르지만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니라고 압니다. 사도 바울이 그 많던 것을 지식과 학식과 자기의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배설물처럼 여긴다 그랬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압니다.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복음의 핵심을 들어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니 세상을 쫓아갑니다. 몸이 건강하고 자녀들이 잘 되고 돈이 잘 벌리고 풍요해지고 그것 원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것들을, 그 좋아하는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맞춰 교회가 그거 준다고 얘기하죠. 예수 잘 믿으면 자녀가 잘 되고, 예수 잘 믿으면 건강하고. 여러분, 예수 잘 믿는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 잘 믿는다고, 예수 잘 믿어서 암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은 잘못 믿은 건가요? 아니죠. 예수 잘 믿어서, 잘 믿어서 어려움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잘못된 겁니까? 아닙니다. 최근에요, 어떤 설문조사를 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젊은이들에게. 예수 잘 믿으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세상에서, 세상에서 성공한다. 믿느냐? 거의, 거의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운 인원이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대로 살면 세상이 망한다는 거예요. 거의 육십 퍼센트 넘는 젊은이들이 뭐라고요? 육십 퍼센트 넘는 젊은이들이 예수님 말씀대로 살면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한다고 딱 잘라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절망감이 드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살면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성공하고 하나님이 말하는 그 성공에 가까워진다고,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다고, 세상이 변한다고, 그걸 알려주시는 교회가 있냐 이거죠. 미국에 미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흔히 말하는 번영신학이라는 것에 놀아나고 있죠. 번영신학이요. 믿는 대로 된다고요. 긍정적인 생각하면은 긍정적으로 된다고요. 여러분, 조엘 오스틴 같은 그런 목사들이 써낸 긍정혁명 같은 책을 보면 멋져요. 너무 멋있어요. 믿음대로 된다고. 근데 있잖아요. 거기서 말하는 거 잘 읽어보면 성경이 말하는 거 전혀 반대입니다. 긍정적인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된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해서 잘 되는 게 아니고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잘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설교해 놓은 걸 잘 읽어보세요. 미국에 있는 많이 번역되어, 번안되어 가지고 많은 설교들이, 조엘 오스틴 설교들이 있어요. 십만이 넘는 거대한 교회의 담임 목사예요. 근데 그 사람의 설교를 잘 들어보면 그 안에 말씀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다. 근데 세상 그 사람들이 가가지고 막 좋아가지고 난리 친다고요. 이유가 뭘까요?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걸 해주는 거죠. 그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얘기하죠. 성경이 뭐라 그럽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한테 줄 거 있다는 거예요. 뭐요? 뭘 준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다음에 일어나 걸으라. 너한테 있는 돈 이것보다 본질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 나는 괜찮은 사람이구나. 하나님 함께 하시면 힘없던 다리도 힘들어가고 꿈, 꿈에서나 그리던 일어나서 뛰는 것도 가능하는구나. 그걸 현실에서 가능하게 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있는 능력이에요. 근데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 그 믿음 가운데, 그 이름 가운데 있는 능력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걸 얘기해 주죠. 잘 돼. 그래, 잘 돼, 잘 돼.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그래서 잘 됩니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코로나가 잘 보여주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미물 때문에 세상 경제가 멈춰버리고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 잘 보여주잖아요. 이럴 때 드러나야 되는 게 뭘까요? 그리스도인 가운데 믿음이 드러나야 합니다. 잘 돼서 믿는 거야 누구나 다 합니다. 좋아서 믿는 거 하는 거 다 합니다. 근데 하나님 원하는 거냐? 진짜 안 될 때요. 바닥을 쳤을 때 네 믿음이 있냐고 봐요. 바닥을 쳤을 때. 참된 능력은 잘 되고 부하는 것. 복음이 얘기하는 참된 능력은 잘 되고 부한 게 아니라 고난이 찾아오고 바닥 쳤을 때요. 예수님 바라보냐 안 바라보냐, 그걸로 결판, 결판이 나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지금 상황에서 많은 교회들이 진짜 예수님 바라보고 머리 숙이고 은혜를 구하는 그 성도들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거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거 보면 사람들이 놀랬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십 절 마지막에 보면요. 심히 놀라게 여겨 여기며 놀라니라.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잘 생각해 보면 아, 사람들이 그렇게 놀랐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맞아요. 대단히 놀랐죠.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면 대단히 놀랍니다. 근데요, 십육 절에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진짜 진짜 생각해 볼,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말이 나옵니다. 말씀이에요. 십육 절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뭐가 성하게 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성하게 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성하게 한다고요. 예수, 그 다음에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에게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계속 강조하는 게 있어요. 그 이름, 그 이름. 믿고 믿고 낫게 하였다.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고 하나님이시다. 창조주 하나님 못할 게 없다. 약한 교회도 하나님 들어서시면 들어서시는 거고, 하나님 은혜 주시면은 다시 힘을 얻어 앉은뱅이가 앉은뱅이에게 있던 그 힘없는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것처럼 교회도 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때에 따라 준비되면 사람도 보내시고 은혜도 베푸시고 기적도 베풀 겁니다. 준비 하나 못하느냐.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진짜 핵심적인 거, 본질적인 게 뭐냐고 물어볼 때 주님 이겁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있느냐. 우리는 남서울 전원교회는 그 이름을 믿고 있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믿느냐, 그리고 그 믿음이 드러나느냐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앉은뱅이가 이런 걸 보고 사람들이 놀랐죠. 사도들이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그 이름이 그 이름이 이렇게 했다. 오늘날에 이, 이, 이 이름을, 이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되는 교회도 있지만 되지 않는 교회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있느냐? 믿으면 때가 되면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준비하면서. 그러면 하나님이 그때에 맞게 사람도 보내고 적절한 기적도 일으키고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세상 사람들이 아, 교회 저런 교회 있구나. 세상 가운데서 높이 들어 한국교회 모델같이 쓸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을 믿는 거, 그 이름 가운데 있는 능력입니다. 날마다 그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믿음의 교회 되시고 믿음의 성도 되시고 조만간에 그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